P5 짧은 코딩입니다. 자, 코드를 실행하면 자, 원 문양이 지속적으로 랜덤하게 표시가 됩니다. 자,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한번 삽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Frame rate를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frame rate 1 하면 1초에 한 번씩 draw가 반복 처리될 겁니다. 예, 1초에 하나씩 원 문양이 나타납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XY 랜덤 값을 집어넣죠. 그리고 for문 이전에 설명드린 방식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i는 100부터 시작해서 조건식 100이 0보다 크냐 참입니다. 그러면 보시면 랜덤 색상의 원을 그립니다. 예. 자, 그때 원은 지름이 100 크기의 원입니다. 그 다음 반복 처리에서는 20씩 감소하면서 원을 그리게 됩니다. 그러면 문양 하나를 보시면 점점점 원이 작아지면서 색상은 랜덤한 원이 하나의 문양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해서 반복 처리는 100부터 시작하니까 100, 80, 60, 40, 20 그리고 0 되면 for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해서 하나의 원 문양이 그려지게 됩니다. 자, 이 처리를 반복 처리하게 되고, 자, 여기에서 한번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XY 대신에 자, 이렇게 마우스 X, 마우스 Y를 삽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마우스, 자, 지금 frame rate를 한번 지워볼까요? 지우고 다시 실행. 예. 마우스를 따라서 원 문양이 따라오게 됩니다.